날씨가 선선해진 요즘 더욱 사랑을 받는 요리거든요. 뜨끈뜨끈 진하게 우러난 육수와 잘 익은 면발, 그리고 알찬 구성까지 첫 번째 맛검증 메뉴는 라멘 한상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맛도 있고 요즘 트렌디한 맛도 있습니다. 거기에 돈가스나 덮밥을 골라 한상을 주문했는데요. 일단 구성은 good! 과연 맛은 어떨까요?
약간 돼지 고기 국밥 육수 같기도 하고 또 냉이 들어가서 약간 푸짐한 느낌도 있고 콩나물에다가 이런 묵 들어가 놓으니까 씹으면 씹을수록 훨씬 부드럽게 씹히고 좋네.
와, 이게 시원한 칼칼한 맛이 나네요. 원래 그 마라가 되게 세거든요. 이거는 그렇게 센 마라 향이 아니야. 맛 검증은 이미 완료! 본격 먹방 시작합니다. 국물 요리는 그릇째로 먹는 게 먹방의 국룰 아니겠어요?